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좋은 차만 소개하는 굿모닝 총각들입니다. 이번에는 또 제가 대형차 바로 EQ900 제네시스를 한번 소개를 해드릴게요. 자, 에쿠스의 후속 모델이죠. 워낙 인기가 많았던 차량이라서 현재 가격 자체가 신차값 대비 거의 70% 이상 많이 감가가 됐죠. 정말 구매 적기가 아닌가 싶어요. 지금 저희 매장에 오시면 정말 다양한 차를 만나보실 수가 있어요. 일단 제가 오늘 신규로 들어온 차 4대 정도 소개를 해드릴게요. 지금 현재 재고는 저희 매장에 무려 234대 정도 있어요. 다양한 가격대가 있지만 그래도 좋은 차를 제가 골라서 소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혹시라도 궁금하신 점이 있다면 여기로 전화 주시면 빠르고 정직하고 친절하게 제가 먼저 소개를 해드릴게요. 자, 생각보다 좋은 차는 많이 있습니다. 첫 번째 모델은 4륜구동 EQ900 럭셔리 등급을 한번 소개를 해드릴게요. 일단 가격적으로 봤을 때 상당히 저렴합니다. 2150만원, 10만 킬로에 18년식이에요. 오늘 아침부터 날씨가 굉장히 좀 덥습니다. 그래서 구름도 별로 없는 것 같고 상당히 더워요. 그래서 손 선풍기 같은 거 가지고 <laughs> 다니시면 좀 편리하실 것 같고요. 시원하게. 자, 첫 번째 모델은 일단은 가격이 저렴해서 제가 추천을 드리고 싶고, 또 하나의 특징은 소유자 변경이 없는 1인 신조입니다. 그래서 추천을 드립니다. 사고는 뭐 없어요. 사고는 없고 단순 수리 도어 1개, 렌트 없음, 미세누유 없음. 자, 또 렌트도 없어요. 그런 장점들이 있습니다. 자, 옵션을 보시면은 DIS죠. 메뉴가 있고 내비 메뉴도 같이 들어가고요. 열선과 통풍, 핸들 열선, 후석 커튼 같이 한 자리에 들어갑니다. 그리고 메모리 시트가 있고요. 크루즈 컨트롤 기능, 블랙박스 IPS 블루링크 서비스, 그리고 미끄럼 방지 옵션 이렇게 들어가고, 또 파워 트렁크 옵션이 있습니다. 자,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썬루프까지 옵션이 있고요. 실제로 보시면 차가 많이 깨끗해요. 자, 꼭 추천을 드릴게요. 한번 사세요. 너무 좋습니다. 이 차. 정말 좋은 거예요. 다음 차입니다. 두 번째 차량 볼게요. 자, 이번 차량은 프리미엄 럭셔리 등급이라서 옵션이 확실히 좀 뛰어납니다. 앞에 보시면 반자율 패널이 들어가 있죠. 먼지가 좀 묻어있죠. 본넷에. 아직 상품화가 안 끝났어요. 이 차 지금 6월 10일 날 이틀 전에 매입을 했고 아직 상품화 지금 저희 공장에 맡겨놨거든요. 그럼 이번 주에 아마 상품화는 끝날 겁니다. 자, 이 차를 제가 추천드린 이유는 일단 브라운 시트, 아주 귀한 브라운 시트라서 추천을 드리고, 거기에 프리미엄 럭셔리라서 등급 자체가 좋은 겁니다. 그래서 웬만한 옵션들이 다 있죠. 뭐 around view라던가 파워 트렁크라던가 차선 이탈 측방 감지기 반자율이라던가 이런 옵션들이 다 들어가 있어요.
사륜구동도 됩니다. 거기에 사고 교환은 또 전혀 없거든요. 렌트도 없습니다. 자, 미세누유도 없습니다. 정말 이 차 같은 경우에는 아마 좀 금방 판매가 되지 않을까. EQ900 매니아 분들이 좀 탐내는 기다렸던 그런 모델이에요. 깔끔한 브라운 시트에 거의 썬루프만 빼고 거의 다 옵션이 있기 때문에 저라면 이 차가 좀 끌리네요. 정말 매니아라면 아마 금방 사지 않을까 싶어요. 이번 주에는 판매될 것 같습니다. 상품화가 끝나면 이런 차들은 금방 나가더라고요. 자, 18년식 13만 7천 킬로. 주행거리도 그렇게 많이 안 탔고요. 꼭 사세요. 놓치면 안 됩니다. 다음 차입니다. 자, 이번 차량 1490만 원 럭셔리 기본이에요. 자, 이 영상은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자, 딜러 전산망이라서 딜러분들만 볼 수가 있어요. 제가 미리 어떤 차들이 들어왔는지 신규 매물만 소개를 빨리빨리 하고 있습니다. 자, 이 차량은 어떨까요? 자, 보시는 것처럼 실내 시트 자체는 아무 문제가 없습니다. 자, 성능 점검 먼저 볼까요? 사고는 없습니다. 사고 없음. 휀다의 단순 수리 1개. 렌트는 있습니다. 그리고 또 뭐가 있을까요? 특별한 건 없기 때문에, 자, 미세누유도 전혀 없고요. 깔끔하잖아요. 바로 이거죠. 자, 옵션 잠깐 보시면 밑에 보시면 타이어 tread는 한 65% 남았어요. 파워 트렁크 있습니다. 자, 블루링크, 하이패스, 블랙박스, 내비랑 후방 카메라, 미끄럼 방지 옵션, 메모리 시트가 이렇게 들어갑니다. 자, 웬만큼 옵션들은 많이 없지만 다른 차에 비해서 그래도 제네시스라서 기본적인 옵션 자체는 좋은 편입니다. 자, 저는 추천을 드릴게요. 그냥 간편하게 타실 분, 그분들에게 파워 트렁크 옵션은 들어갔습니다. 그래도 다음 차량을 볼게요. 1590만원 사륜구동 럭셔리. 주행거리가 좀 적당해요. 16만 킬로, 16년식. 가격도 적당하고 주행거리도 적당합니다. 그리고 차는 좀 적당히 깨끗한 게 아니라 좀 많이 깨끗해요. 사륜구동이고요. 자, 성능 점검. 사고는 없습니다. 판금, 판금, 휀다 판금, 도어 판금, 휀다 교환. 단순 수리만 세 군데 있어요. 사고에 들어가지 않아요. 별거 아닙니다. 렌트 없습니다. 자, 미세누유 없어요. 자, 이 차 어때요? 괜찮죠? 저는 가격적인 면에서 이 차도 상당히 끌리더라고요. 메리트가 있습니다. 지금. 날짜는 이제 6월 4일에 매입했기 때문에 정말 신규 따끈따끈한 이번 주에 가져온 차량이죠. 3.8입니다. 다만 여기만 5.0으로 해놨는데 모델은 3.8로 들어갑니다. 보세요. 깨끗하죠. 시트 ambient까지 나오고요. 열선과 통풍 시스템, auto hold, drive mode 기능 기본 옵션이죠. 블루링크, 하이패스, 오토 라이트 우적 감지기, 뒷좌석 walk-in과 열선 시트, 내비랑 후방 카메라, ambient랑 그리고 메모리 시트가 추가됐다고 보시면 됩니다. 럭셔리 등급이고 4륜 구동이에요. 차는 정말 깨끗하기 때문에 관리 잘했습니다. 꼭 사세요. 나쁘지 않습니다. 가격대가 싸잖아요. 자, 이렇게 해서 이 모델은 제가 소개를 마칠게요. 다음 시간에도 좋은 차량 많이 많이 가지고 올게요. 감사합니다.